진짜 적네. 자, 지금 빠졌어요? 일단 제가 이 부 때는 저희가 색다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꼭 일 부가 끝나면 이 부들은 그 박수를 안 치고 집에 가는 확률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어, 위로 손, 위로 손 올리보세요. 이렇게. 자, 박수 두 번, 무릎 두 번, 아시겠죠? 여러분들이 그 옛날에 추억이 있잖아요. 기차 타고 가면 칙칙폭폭, 아시죠? 위에 칙칙 폭폭, 아시죠? 네, 잘하시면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. 준비됐나요? 준비 안 됐는데. 준비됐나요? 네. 할 줄 알면 정상이 아니에요. 자, 칙, 칙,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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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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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, 폭. 이야, 이게 옛날에는 잘했는데 지금 안 되죠? 다시 한번 할게요. 그러면 천천히 할게요. 칙, 칙, 폭. 아버님, 폭 할 때 한 번 쳐야 돼. 세 번 치면 안 됩니다. 다시, 칙, 칙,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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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, 칙, 폭, 폭, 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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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, 폭. 와, 제가 저는 서울에서 왔는데 여러분들 용두산 공연에 제가 열여덟 번째 왔어요. 열여덟 번째 왔는데 정말 잘하시네요. 이게 대, 제대로 되는 사람은요, 천만 분의 일이에요. 근데 정말 잘하시네. 제가 일단 제 먼저 이 부 진행을 맡은 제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. 저는 옛날에 부부클리닝 사랑과 전쟁과 그 다음에 현장 추적 사이렌에서 정가만 해도 삼십팔 분이었습니다. 수갑을 많이 썼기 때문에. 그리고 어, 영화 배우 겸 엠씨 훈이 인사 드리겠습니다. 이야, 감독님이 노래하시다 하면 음량 잘 맞춰주시네. 와, 저는 이 부 때 박수 소리가 없으면요 안 합니다. 아시겠죠? 자, 박수 세 번! 에이, 다시 박수 세 번! 네, 저를 아시는 분 손 들어보십시오. 저를 아시는 분. 눈이 말잖아. 왜 생각하고 있어? <laughs> 네, 그래서 제가 용두산공원에도 많이 오고 남포동에서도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오프닝, 이 부 오프닝 곡으로서 트럼펫의 달인이세요. 이분은요 케이비에스에서도 많이 연주를 하시고 정말 연주를 멋지게 보이신 분인데 박수리가 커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트럼펫의 달인 송태평 씨를 소개합니다.